You wanna?
어? 뭐야? 어, 아. 야, 아니, 이, 이 형 그 뭐지?
안녕? 오랜만이야?
중국 대학교 나왔어. 너 어디 어디 대학교 나왔어?
오, 나 중국에서 대학을 안 나왔는데?
아, 진짜?
화샤.
아,
저 혼혈이에요.
아, 아 화교예요?
어, 어.
네.
아, 아 그러구나. 아, 중국분이세요 그러면?
아, 국적은 대만. 근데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신기하다. 다들 데이 하와 어서 와요. 홍대 방송 얼마만입니까? 홍대 레드로드인가요? 아, 글로 가고 있지. 아, 뭐 한 개 마실까? 어휴, 날씨도 좋고, 아유, 차 한잔 하고 하니까 어휴, 눈에 안개 낀다. 야, 이게 아, 요즘 날씨가 잠이 너무 잘 와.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여름이 좋나요? 겨울이 좋나요? 한 개만? 난 여름이지. 그래도 난 여름이야. 아유, 추위보단 더운 게 나아. 아유, 추운 건 너무 싫다. 아이고, weather is good. 요즘 날씨 너무 좋다. 어우, 아이씨, 뭐야? 깜짝이야. 뭐야, 스토커처럼.
형님 뭐 하세요?
넌 뭐해? 방송하지. 넌 뭐하냐?
형님 아니 얼마 전에 말레이시아 있지 않았어요?
어, 갔다 왔지.
여기 앉아도 돼요?
어, 앉아, 앉아, 앉아. 너 어디 하냐? 넌 다른 플랫폼이지.
네.
어디야, 여긴 또?
아, 알잖아요. 저 계속 거기 킥.
아, 이름 뭐라, 뭐라 그랬지? 킥. 누구냐고요? 그 옛날에. 넌 지금 무슨 닉네임으로 하냐?
아, 저 똑같아요. 여기서 똑같아요.
뚜란?
네.
뚜라니?
네.
뚜라니, 뚜라니. 옛날 아프리카TV 비제이였고 지금 다른 데서.
어, 뭐야? 칼라님 왜 거기 있어?
야, 근데 넌 영어 플랫폼에서 야, 영어도 잘 못하는데 어떻게 방송하냐?
예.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제 그냥 배우면서 하고 있어요.
어, 어, 어.
계속 번역기 돌리면서 계속 저도 말하면서.
아, 신기하다.
원래 완전 아예 그냥 완전 못했어요.
응, 음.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 사람들이 말해도 아 이게 뭔 말인지 아무도 몰랐는데, 근데 이제 지금 한 사 개월 지났거든요.
아, 그, 지, 어,
사, 사, 오 개월 지금 오 개월 정도 지났는데 들리기 시작하고 조금씩 조금씩 들리고 이제 말하는 거 맨날 이제 반복해야 돼.
음. 어, 근데 이건 진짜 영어 공부에 엄청 도움 되겠다.
진짜로.
어, 진짜.
그래서 너무 좋아요.
어,
왜냐면 아프리카만 하면은 계속 거기에서 머무니까 그냥 안 되잖아요.
음.
발전이 없어가지고.
중국 플랫폼이 아니라 호주 플랫폼이라 그랬나?
네.
이름이 뭐지? 이름이
케이아이씨케이.
킥.
이게
어,
원래는 킥이 트위치랑 트위치에다가 이제 킥 사장님이 킥 씨이오가 킥에다가 카지노를 넣으려 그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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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지노 카테고리를.
어,
근데 킥에서 아니 트위치에서 이 배신 때려버리는 거예요. 카지노 안 된다고.
어,
원래 된다고 했는데. 그래 그래가지고 거기에 빡쳐가지고 얘가 나와서 그냥 이거를 만들어 버렸어요.
음,
똑같이 그냥 트위치랑 시스템을.
어. 킥 요즘 많이 하더라, 하더라고요. 여기는 뭐, 뭐 도네이션 들어오면 몇 대 몇이야?
여기는 백구십 퍼센트예요.
와우. 어?
구십 퍼센트.
구 대 일이라고?
구 대 일, 네, 거의 구십오 퍼센트.
뭔 소리야?
구십오 퍼센트.
백 달러 터지면 네가 구십오 달러 가져가는 거야?
예.
왜지?
이 여기 사장님이 돈이 많아요. 카지노 그거 기반 플랫폼이라서.
아, 그냥 굳이 이거 뭐 수수료 돈 안 번다 뭐 이런 거야?
네, 그런 거 없어도 돼요. 걔는. 걔 몇 조씩 막 몇십 몇십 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거 없어요.
아, 나 팝인데 팔 대 이인데. 아, 나.
그리고 여기서는 도네가 안 터져도 돈이 들어와요.
왜? 어떻게?
시간당으로 돈을 줘요.
시간은 얼만데?
그러니까 이게 시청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을 많이 줘요.
어. 어. 아, 그러면 이제 꼭 풍이 안 터져도 여기는 일단 기본급이 보장되는 그런 느낌이네.
지금 기본 제 제가 이제 한 시간당 지금 시청자가 많이 없어가지고 구 점 삼 달러인가?
어. 어, 어.
구 구 점 삼 달러.
한 시간당 구 점 삼 달러면?
한 만 이천 원 정도. 만 이천 원. 시간당.
아, 풍 안 터진 날 그래도 위로는 받겠다.
네.
난 진짜 안 터질 때는 한 여섯 시간에 막 백 개도 안 터지고 그래. 와, 그런 날에는 시급도 못 보는 거 아니야.
그쵸. 기운도 안 나잖아요, 그런 날은.
아, 방송 던져버리고 싶어.
하기도 싫죠.
때려치워버리고 싶어 진짜.
<laughs>
야, 근데 여기는 그래도 시급이 나오니까 어, 괜찮다.
그니까요. 여기는 이제 시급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청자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더 많이 줘요.
어, 그래?
네.
너, 너는 시청자가 평균 어느 정도야? 어느 정도? 시청자 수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아, 삼백십육?
네.
어, 근데 평균 요 정도 들어와? 평균 한 이백에서 삼백 사이?
평균 한 이백 명? 예.
그럼 이렇게 들어오다 보면 이제 그냥 뭐 한, 한 시간당 이제 구 점 삼 달러 이런 식이야?
그쵸.
그럼 예를 들어서 삼천 명 들어온다. 그럼 이제 구십삼 달러인 거야?
아니죠. 그 정도 아니에요. 한 <clears throat> 삼천 명이면은 일단은 그래도 그 시간당 한 오십 달러 정도 들어오죠.
음. 음. 어, 괜찮은데 시스템?
진짜 잘 버는 애들은 막 시, 그, 그걸로만 그, 이게 케이씨아이피라고 이렇게 해주거든요.
음.
케이씨아이피? 그걸로만 한 삼천씩 벌어.
와우. 한 달에?
네, 도네이션 안 받고.
도네이 말고 그냥 방송한 것만으로?
네.
아, 근데 여기서 사람들 채팅을 잘 안 하나 봐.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똑같아요.
어.
여자가 나오면은 <laughs> 여자가 나오면 또 활발해지고.
<laughs> 아이. 아, 세계 남자 새끼들 비슷비슷해, 그지? You wanna?
어? 뭐야? 어, 아. 야, 아니, 이, 이 형 그 뭐지?
안녕? 오랜만이야?
중국 대학교 나왔어. 너 어디, 어디 대학교 나왔어?
오! 나 중국에서 대학을 안 나왔는데?
아, 진짜?
화샤.
아,
저 혼혈이에요.
아, 아, 화교예요?
어, 어.
네.
아, 아, 그러구나. 아, 중국분이세요, 그러면?
아, 국적은 대만. 근데 한국에서 태어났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신기하다.
중국말 되게 잘하시겠네.
아, 我以前在北京留留过学。
영어도 잘하고.
와, 완전 중국 사람이네.
<laughs> 진짜?
와.
아, 근데 둘이는 어떻게 아는 사이야?
아, 네.
오래됐어요.
에?
어떻게 알았죠?
우리 홍, 여기서 만났잖아요.
맞아요.
아, 방송하면서 알게 돼? 어. 아, 동네 주민이에요?
신기하다. 네.
아, 이 동네 살아요?
놔주면 안 돼? 좀 놔주면 안 돼?
나와줘도 돼?
어, 좀 놔.
어, 나와요, 나와요, 나와서.
진짜?
어, 좀 놔주면 안 돼?
진짜, 진짜, 진짜 대박.
우리가 지금
어, 저, 그러니까 니랑 나랑 남자 둘이 있는 거 좀 칙칙하다.
마침 사람 많아요?
어.
사람 많네.
아, 별로 안 많아요. 지금 백, 백십사 명?
별로 안 많아요.
안녕.
아, 예뻐요, 예뻐요.
너무 부었는데?
예뻐요, 예뻐요.
안녕.
여기 킹이랑 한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 같아요, 그죠? 완전 한국 사람 같은데.
엄마는 한국 사람.
아, 혼혈, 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네, 반반이요, 반반.
아, 아, 한국 사람이네.
짬뽕. 네.
한국에서 태어났으니까 한국 사람이죠, 이 정도면.
네. 그리고 중국에서 그 심천에서 살다 왔어요.
심천에서 살았어요?
네.
국적은 대만인데?
네.
신기하다.
오빠가 더 신기해요. 중국말 너무 잘하시는데?
아, 전 중국에서 한 십육 년 유학했어요.
십육 년이요?
예, 어릴 때.
와, 장난 아니네.
이름 뭐예요?
저요?
예.
궁채윤이요.
채윤?
꽁차일룬.
꿍살룬? 어.
와, 진짜 잘해.
He not lady boy.
레, 어, 너무해,
Normal, normal, normal.
하하, 나 씨.
너무해.
원래 외국인들이 약간 이런 거 직설적으로 얘기해.
너무 신기하다.
음, only foreigner people.
어, 근데 무슨 일 해요? 몇 살이에요? 물어봐도 돼요?
저요? 저 서, 서른.
예, 예. 구삼 년생?
아니요, 구오.
구오예요?
네.
구오는 서른 아니죠.
오빠는요?
저 팔육이에요.
팔십육.
예.
동안이시네요.
어, 그래요? 여러분들 들었죠? 동안입니다.
나
아,
아니 뭐야? 어, 어.
근데 한국 사람 중에 이렇게 중국말 잘하는 사람 처음 봐.
아 없어요.
아 진짜?
맞아. 왜냐면 한국 사람들 아무리 중국말 잘해도 그, 그게 아, 맞아.
<laughs> 아, 그러니까 한국 톤이 있거든요. 그걸 못 지워요.
근데 그건 오래 살아도
Hello, pretty lady.
근데 전 그게,
있던데?
Yes, he is.
그게 지워지더라고요.
She is very beautiful. Beautiful.
어.
대박이다.
She want him.
너무 신기하다.
How?
어, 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
저요? 저 이것저것 다 해요.
어.
방송 빼고.
<laughs> 아, 어, 신기하다.
커피나 마셔.
신기하죠?
어. 아, 난 중국말 하는 사람들, 중국말 하는 한국 사람들 보면 난 되게 반가워요. 그러니까 같이 뭔가 이게, 이게 공동 분모가 있으니까. 파이팅하고.
연락할게.
어, 그래, 그래. 평일이라 홍대 사람이 없는 건가요? 카메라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람 많아. 사람 꽤 많이 왔다 갔다 해. 우리 홍대 순찰 한 바퀴 돌아볼까? 아, 오랜만에 동네 친구 찾기 컨텐츠 한번 해볼까? 오늘 홍대는 또 어떤 친구들이 있을라나. 화요일인데, 화요일인데 그래도 아, 놀 사람들은 논다. 핫하네. 화요일인데 난리 나는데. 역시 홍대는, 홍대는 잠들지 않아. 아, 물론 뭐 주말처럼 그렇게 많진 않은데, 주말처럼 그렇게 많진 않지만, 어, 어. 공연 끝났어?
시작 중이에요.
저 친구는 오늘도 아주 파이팅 있게 공연을 하고 있네. 안녕하세요. 아는 친구예요?
아니요?
아, 그냥 여기 공연 보러 있는 거예요? 어. 아, 저도 그냥 뭐 지나가다가 방송하는 사람이에요. 유튜버, 유튜버. 이름이 뭐예요?
로진.
에?
로진.
로진. 어디서 왔어요?
이란.
이란에서 왔어요? 어. 귀여워요. 어, 근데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요? 학생이에요? 아, 여기서 유학하고 있어요? 뭐 전공이 뭐예요?
아, 지금 어학당.
어학당. 아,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일 년.
일 년 됐어요? 야, 오늘은 어떤 일로?
네?
오늘은 어떤 일로 홍대에 왔어요?
아, 그냥
아, 그냥 산책하러? 혼자?
네.
아, 이 근처 살아요?
네.
아, 홍대 살아요?
아니요.
신촌 사는구나. 아, 거기서 살면서 학교는 어디 다녀요?
연세.
연세학교? 연세어학당? 아, 야. 미인이세요? 한국 남자친구 없어요?
있어요.
어? 한국 남자친구 있어요?
네.
한국 남자 만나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친절해요.
친절해요? 이란 남자보다 친절해요?
아, 이란 남자친구 없었어요. 첫 남자친구가 한국 사람이었어요.
어. 첫 남자친구가 한국 사람이에요? 아, 이란 남자 안 만나봤어요, 그러면?
네.
어.
왜냐면 고등학교 후에 바로 한국에 왔어요.
아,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한국에 왔구나. 그러면 한국에서 계속 살 거예요?
네. 아마도?
대학 졸업하고도? 아, 그러면 한국 남자랑 결혼해야 되겠네요?
아, 잘 아직 모르겠어요.
아, 잘 모르겠어요? 한국 좋아요?
네, 좋아요.
뭐가 좋은 것 같아요? 이란이랑 비교했을 때 한국 뭐가 좋은 것 같아요?
밤에서 카페, 가게, 뭐 식당도 많아요.
카페, 가게, 식당 이런 거 많고 이런 거리 너무 좋죠. 홍대 같은데 이런데.
네, 네.
이란에도 이런 데 있어요? 사람들 좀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뭐 어.
있지만 어, 열 시에 문을 닫아요.
열 시에 다 문 닫아요? 아, 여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laughs> 좋은 시간 보내세요. 예. 안녕.
안녕히 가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수줍어 한다고요? 아, 뭐. 아, 그래도 카메라 앞에서 이 정도로 이렇게 인터뷰를 응해주는 거 그거 쉽지 않은 거야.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Brasil.
Are you from Brazil?
Yeah.
Uh, where are you going?
I'm I'm going here. I'm pray for the people. 선교사입니다.
뭐라고요?
선교사입니다.
선교사.
Uh-huh. <laughs> 기도해드려도 될까요?
아. <laughs> 지금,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What are you doing now?
Just this pray for the people. 기도 for other people.
Pray for the people.
Yes.
지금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다는데요.
네.
한국말 할 줄 알아요?
I don't speak Korean.
아, it's okay, it's okay.
Just this. 기도해드려도 될까요? 선교사입니다.
아, 아, 선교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선교사입니다. 크리스천 하나님.
아,
God bless you. 하나님 감사합니다.
why you come to Korea?
How? How?
Why, why, why you come to Korea?
Just for the mission.
Mission. What mission?
Yes. Missionaries.
Huh?
Mission for pray the people. Five months just pray for the people.
아, five months. You are gonna stay here for five months.
Yes, just for the mission.
Hey, you, may I pray for you? One minute?
Pray for me?
Yes.
날 위해서 기도를 해주겠다는데? Okay, why not?
Choose one number, one, two, seven. Any number.
날 위해서 기도를 해주겠대. Okay, I'm gonna go with seven.
Seven, okay. The seven Korea, say, wait.
그리스도는 그분을 내 마음에 초대하기 원하시네.
Yeah. <laughs> It's a word of God, the Bible, reference the Bible, yes.
What is that?
And this is your pray.
아, 아,
Christ wants uh, uh, live in your heart, yes. You can accept the invite of God, yes.
아,
Jesus love you, yes. And you look, do you like read?
어?
Read books?
What?
Read books?
Read book. I like read books, of course.
Well, it's your missionary project. The Perfect Human, and this is Korea. In English and Korean books.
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
Yeah, it's a manual.
아, 음.
Yes, do you want one?
Oh, no, I'm okay.
No problem. Have a nice day.
아하. 아.
감사합니다. Bye.
You too, you too.
Bye.
Have a good trip in Korea.
Um, yes, thank you. I'm back my home in January. More five months.
January.
Yes.
Five months.
Yeah.
Wow, it's a long time.
Yes, but okay, it's for God. Okay?
I wish you luck.
Okay, you too. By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오 개월 동안 있으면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러 왔다. 선교사. 아, 참 홍대에 다양한 사람 있지 않습니까? 어느 교 어느 파냐고요? 아, 그런 걸 <laughs> 아, 뭐, 뭐 그렇게까지 파고들라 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서 뭐 아유, 뭐 좋은 시간 되세요 라고 하면 되지.